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토큰 관련해서 그 NFT airdrop 있을 때마다 이제 소개 영상 올렸는데, 자, 오늘은 이제 토큰에서 커뮤니티, 디스코드 커뮤니티 방이 개설 기념으로 입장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디스코드 채널이 개설이 됐는데 여기에 입장을 하게 되면 일 차적으로는 일단 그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를 이제 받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디스코드 방에 입장을 하시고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하시면 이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받기가 되어 있고, 여기 구글 폼이 따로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구글 폼을 들어가시면 디스코드 주소랑 이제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시는 주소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디스코드 채널 입장 여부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디스코드 계정에는 여기에 예시에 나와 있듯이 샵 뒤에 그 네 자리 숫자까지 다 입력을 하시면 되고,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한 계정, 그리고 개인정보 수집, 그리고 어, 핸드폰 번호를 이제 제출하시면 아무래도 쿠폰으로 이제 지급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이벤트 일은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 이를 보시죠. 어, 디스코드 방에 입장을 해서 하면은 이제 추첨을 통해서 천 명에게 일 클레이를 지급을 한다라고 해요. 그러면 아까 그 여러분들이 이제 디스코드 방에 들어가 보시면 현재 지금 가입자 수가 지금 구십칠 명 정도밖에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래서 확률적으로는 좀 있지 않겠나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 이제 들어가서 구글 폼을 작성을 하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랜덤 추첨을 해서 일 클레이 지급을 하고 오월 십일 날 지급을 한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 또 구글 폼 양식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런데 아까 일 번 이벤트랑 비교를 했을 때 다른 것들을 이제 뭐 참여 이렇게 하면 되는데, 디스코드 계정 적고, 그 다음에 어, 삼 번하고 사 번에 토큰의 유아이디 코드를 적으라고 해요. 유저 아이디라고도 되어 있죠. 그래서 user 아이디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my page에 내 정보에 들어가면 user 아이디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큰 앱을 이제 하단에 보시면 여기 이제 그 일 점 세 개가 보이시죠? 이거를 클릭을 하시고 여기 my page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이와 같이 user 아이디 이것이 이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을 복사를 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토큰 앱의 클레이 지갑 주소, 이 사 번 항목을 정, 그 이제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 토큰 앱에서의 클레이 지갑 주소가 아닐 경우에는 지급이 취소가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클립 지갑 주소나 카이카스 클레이 지갑 주소를 넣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어, 토큰 앱에 보시면 이제 여기 지갑 모양이 있죠. 자, 여기를 클릭을 하셔도 되고 메인 홈페이지에도 있죠. 여기에 그 개인 지갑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어, 토큰 이 출석 체크를 통해 가지고 얻는 이 티에이엘케이 토큰이라는 것도 있고 K 토큰도 있고 그 다음에 Klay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기 Klay를 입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입금을 누르셔가지고 받는 주소가 여기 나와 있겠죠. 그래서 여기 입금 주소를 복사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제출을 하시면, 네, 하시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뭐 천 명 랜덤이니까 뭐 나중에 이제 그 기간이 오월 달까지 가게 되면은 보다 많은 인원들이 입장을 할 거예요. 근데 현재 기준에서 보면은 당첨 확률이 높겠지만 그때까지 가면 당첨 확률 점점 희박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진행을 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